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려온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성공적인 여성 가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트로트는 오랜 역사와 깊이를 자랑하는 장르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가수들은 뛰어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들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화려한 삶과 부유한 자산을 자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탑7 여성 트로트 가수들의 놀라운 성공 이야기와 그들이 소유한 비싼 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각 가수들은 자신의 음악적 업적과 팬들로부터 얻은 사랑을 바탕으로 고급스러운 집을 구입했고, 그 집은 단순히 살 곳을 넘어서 그들의 성공을 상징하는 중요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송가인, 장윤정, 홍진영, 김연자, 마이진, 은가은, 홍지윤 등 한국 트로트의 큰 별들이 어떤 집에 살고 있는지 그들의 삶의 모습을 더 가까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음악 외에도 그들이 어떻게 물질적, 정신적으로 성공을 이뤘는지 엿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7위는 홍지윤. 트로트계의 차세대 주자로 손꼽히는 홍지윤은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세련미를 아우르는 독보적인 음악 스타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는 데뷔 이후 빠르게 인지도를 쌓으며 특히 꿈의 대로와 같은 곡을 통해 맑고 고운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력으로 대중을 사로잡았다. 단아한 외모와 따뜻한 성품, 그리고 꾸준한 노력까지 겸비한 홍지윤은 앞으로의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유망주로 평가받고 있다. 이러한 그녀의 음악적 성취는 생활 공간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난다. 현재 홍지윤은 서울 남부의 한 고급 주택가에 위치한 대규모 단독주택에서 거주하고 있으며, 해당 주택은 약 400제곱미터, 약 121평에 달하는 넓은 면적을 자랑한다. 전체적으로 한국 전통 건축의 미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공간으로 은은한 한옥의 분위기와 모던한 감각이 조화를 이루는 것이 특징이다. 주택 내부는 채광이 뛰어난 거실과 고급 자재로 꾸며진 주방, 아늑한 침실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외부에는 정성스레 가꾼 정원이 펼쳐져 있어 도심 속에서도 자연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다. 그녀는 이 정원을 특히 아끼며 매일 아침 식물에 물을 주고 산책하며 하루를 시작한다고 한다. 정원 한편에는 다실이 마련되어 있어 전통차를 즐기며 휴식을 취하는 시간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그녀는 이러한 공간들이 창작 활동에 큰 영감을 준다고 전했다. 이외에도 집 내부에는 음악 작업을 위한 전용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악기, 녹음 장비, 작곡용 컴퓨터 등이 완비되어 있다. 그녀는 이곳에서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멜로디를 떠올리거나 공연을 준비하는 데 집중한다고 한다. 홍지윤은 집이라는 공간을 단순한 생활의 터전이 아닌 예술가로서의 정체성과 창조성을 담아내는 중요한 장소로 여기고 있다. 이러한 고급 주택의 가치는 약 40억에서 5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그녀의 현재 음악계에서의 입지와 성공을 반영한다. 단기간에 이와 같은 자산을 보유하게 된 것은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재능의 결과이며 많은 후배 가수들과 팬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집을 공개한 홍지윤은 이 집은 저에게 가장 편안하고 온전한 공간입니다. 정원에서 자연을 느끼며 마음을 비우고 음악 작업실에서 저만의 세계에 몰입할 수 있는 이곳이야말로 진짜 제 삶의 중심이죠. 라고 밝혔다. 그녀는 팬들에게도 언젠가 자신만의 공간을 갖고 그 안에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삶을 살기를 바란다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다. 실제로 홍지윤을 포함한 여러 인기 트로트 가수들이 보유한 고급 주택은 단순한 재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그들이 이룬 성공의 상징이자 음악인으로서의 정체성과 삶의 방식을 반영하는 공간이다. 마이진, 은가은 등 동료 가수들 또한 각자의 감성과 취향을 담은 공간을 통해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해 나가고 있으며 이들의 주택은 대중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주며 또 다른 영감을 전하고 있다. 무대 위의 화려함뿐만 아니라 일상 속 공간에서도 예술가로서의 철학과 진심을 담아내는 이들 아티스트의 삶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그들의 음악이 지닌 진정성과 감동을 더욱 빛나게 만든다. 6위는 은가은. 트로트 신예로 주목받고 있는 은가은은 감미로운 음색과 세련된 무대 매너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아직 트로트 무대에 데뷔한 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그녀는 짧은 시간 안에 깊은 인상을 남기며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사랑이란 과 같은 곡에서는 특유의 감성적인 창법과 진정성 있는 표현력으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은가은의 음악과 인생 철학은 그녀의 생활 공간에도 고스란히 담겨 있다. 현재 그녀는 서울 강남의 한 고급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으며 이 공간은 약 300제곱미터, 약 90평에 달하는 넉넉한 규모를 자랑한다.
아파트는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며 전체적으로 세련되면서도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내부에는 넓은 창을 통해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며 도시 한복판에서도 자연과의 연결을 느낄 수 있는 점이 인상적이다. 거실은 은가은의 취향을 고스란히 담아낸 공간으로 감각적인 아트피스와 수공예 장식품들로 꾸며져 있어 그녀의 예술적 감수성을 엿볼 수 있다. 또한 실내 곳곳에 배치된 식물과 자연 소재의 가구들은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복잡한 일상 속에서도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해준다. 무엇보다 은가은은 자신만의 공간이 단지 머무는 장소가 아닌 예술가로서의 에너지를 회복하고 창작에 몰입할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라고 강조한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무대 위에서는 많은 에너지를 쏟아내야 하기에 집에서는 나 자신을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고 밝히며 집안 곳곳에 자신만의 리듬과 감성이 담겨 있다고 덧붙였다. 특히 환기와 채광이 잘 되는 구조 덕분에 몸과 마음 모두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전했다. 해당 아파트의 가치는 약 40억 원에서 50억 원에 이르며 이는 은가은의 음악 활동과 더불어 그녀가 쌓아온 커리어의 성공을 상징하는 요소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로 성장 중이며 그 삶의 한 단면을 이 주거 공간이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다. 은가은의 집은 단순한 생활 공간을 넘어 그녀의 삶의 철학과 감성을 반영하는 예술적인 장소로 자리하고 있다. 이는 그녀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며 노력과 진심은 결국 삶의 모든 면에서 드러난다는 메시지를 전달해준다. 그녀의 일상 속 공간은 조용하지만 강하게 한 아티스트의 진정성과 삶의 무게를 말해주고 있는 셈이다. 5위는 마이진. 신예 트로트 가수 마이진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독특한 음악 스타일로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다. 데뷔한 지 오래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특유의 열정적인 무대 매너와 깊은 감정을 담은 창법으로 빠르게 팬층을 확보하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성장하고 있다. 활기차면서도 감성적인 곡들로 구성된 그녀의 음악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이러한 음악적 감성과 개성이 그녀의 생활 공간에도 그대로 스며들어 있다. 현재 마이진은 서울 용산구의 한 고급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으며 이 아파트는 약 200제곱미터, 약 60평 위 면적을 갖춘 공간으로 위치와 구조 모두에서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인테리어는 전반적으로 미니멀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며 고급 소재들을 활용해 단순함 속에서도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공간으로 완성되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넓은 거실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이다. 채광이 뛰어난 이 공간은 일상 속 스트레스를 풀고 마음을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되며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영감을 얻는 장소이기도 하다. 마이진은 이곳에서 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고 때로는 멜로디를 떠올리거나 가사를 구상하는 등 창작 활동의 일부를 이 공간에서 진행한다고 밝혔다. 그녀는 이 집은 제게 있어 단순한 거처가 아니라 음악을 위한 안식처입니다 라고 표현하기도 했다. 주방과 침실 등 다른 공간들 또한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동선 속에서 꾸며져 있으며 전체적으로 아늑함과 기능성을 동시에 고려한 구성이다. 특히 그녀는 생활 공간이 주는 편안함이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공연과 방송 촬영으로 바쁜 일상을 보내는 가운데 이 집은 언제나 자신에게 평온함을 되찾아주는 공간이라는 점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고 전했다. 이 아파트의 시세는 현재 약 30억 원에서 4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마이진의 현재 위치와 앞으로의 가능성을 잘 보여주는 상징적인 자산이라 할 수 있다. 입지, 디자인, 구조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이 공간은 단지 부의 과시가 아닌 그녀의 삶과 예술이 조화를 이루는 결과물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최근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팬들과 함께 자신의 집을 공개한 마이진은 이 공간은 저만의 평화로운 세계이자 새로운 음악을 시작하는 출발점이에요 라며 밝은 미소를 지어 보였다. 그녀는 팬들에게도 언젠가 자신만의 안정된 공간을 찾고 그 안에서 마음껏 자신을 표현하는 삶을 살아보라고 조언하기도 했다. 마이진의 집은 그녀의 음악과 삶의 태도를 동시에 보여주는 장소이다. 무대 위의 열정과 집안의 평온함이 서로 어우러지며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더욱 또렷하게 비추고 있다. 이러한 공간을 통해 그녀는 대중에게 단지 가수로서가 아닌 사람 마이진으로서의 면모를 전하고 있다. 4위는 김연자, 한국 트로트의 살아있는 전설. 김연자는 수십 년간 변함없는 사랑을 받아온 대표적인 국민 가수다. 1980년대부터 활약하며 아모르 파티, 진짜 진짜 좋아해 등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 시대의 상징이 되었다.
깊은 감성을 담은 보컬과 압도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김연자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영향력을 지니고 있으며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시상식에서 최고 아티스트로 인정받아왔다. 이러한 음악적 성공과 더불어 그녀의 삶 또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현재 김연자는 서울의 고급 주택가 한복판에 위치한 대저택에서 거주 중이며 해당 주택은 약 600제곱미터, 약 180평 규모로 알려져 있다. 전체적으로 클래식하고 우아한 분위기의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이 집은 한눈에 봐도 한 시대를 풍미한 예술인의 삶의 무게와 품격을 느낄 수 있다. 고풍스러운 샹들리에가 걸린 넓은 거실, 예술 작품으로 꾸며진 응접실, 그리고 대리석으로 마감된 주방과 욕실까지 세심하게 조성된 공간 구성은 편안함과 품위를 동시에 갖추고 있다. 특히 그녀가 가장 아끼는 공간은 정원이다. 정성스럽게 가꾼 잔디밭과 계절마다 다른 색으로 물드는 나무들 사이에서 김연자는 자주 산책을 하며 마음을 가다듬는다. 그녀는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은 저에게 가장 깊은 영감을 줍니다. 라고 말하며 음악 작업에 있어 이 정원의 역할이 크다고 전했다. 이 고급 주택의 가치는 약 80억 원에서 100억 원, 한화 기준에 달하며 이는 그녀가 오랜 세월 쌓아온 명성과 업적, 그리고 성실하게 관리해온 자산을 잘 보여준다. 서울 한복판의 뛰어난 입지와 함께 공간 하나하나에 담긴 장인정신은 단순한 부동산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 한편 팬들과의 비공식 만남에서 김연자는 자신의 집에 얽힌 특별한 기억을 나눈 바 있다. 어느 가을날 창밖으로 물든 단풍을 바라보던 중 문득 아모르 파티의 멜로디가 떠올랐고 그날의 감성이 곧바로 곡 작업으로 이어졌다고 회상했다. 그녀는 그 경험을 삶의 어느 순간 공간과 감정이 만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이라고 표현했다. 김연자의 집은 단순한 휴식처를 넘어 그녀의 삶과 예술, 그리고 세월이 고스란히 쌓인 상징적인 공간이다. 이곳에서 그녀는 수많은 음악적 영감을 얻고 또 잃지 않는 열정을 다듬으며 대중과의 끈을 이어가고 있다. 오랜 세월 동안 무대에서 쌓아온 신뢰와 사랑이 그 집 안에서도 고스란히 느껴지는 것이다. 그녀의 삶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며 무대 위의 빛과 집안의 평온함이 어우러져 김연자라는 아티스트를 더욱 입체적으로 비춰준다. 그리고 그 모습은 팬들에게 하나의 이상적인 모델로 자리 잡고 있다. 노력과 진심, 그리고 시간이 만들어낸 예술가의 집은 그 자체로 하나의 작품이 되어 우리 앞에 놓여 있다. 3위는 홍진영. 에너지 넘치는 무대와 대중적인 감성으로 트로트계의 스타로 자리매김한 홍진영은 오늘날 가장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다. 사랑의 배터리, 엄마 등의 히트곡을 통해 폭넓은 팬층을 형성했으며 재치 있는 예능감과 꾸준한 음악 활동으로 방송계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그녀는 단지 가수로서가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멀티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져왔다. 성공적인 커리어와 더불어 홍진영의 삶은 그녀가 거주하는 공간에서도 그 성취를 고스란히 보여준다. 현재 그녀는 서울 강남 중심부의 고급 주택가에 위치한 대형 주택에 살고 있으며 이 집은 약 450제곱미터, 약 135평 규모로 넓은 실내 공간과 뛰어난 조망권을 자랑한다. 외부에서는 도시적 감각이 느껴지는 현대적인 외관이 돋보이며 내부는 미니멀리즘을 바탕으로 한 세련된 인테리어로 구성되어 있다. 심플한 색상 조합과 깔끔한 라인, 그리고 곳곳에 배치된 예술 작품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며 아늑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낸다. 거실은 탁 트인 창문을 통해 도시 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친구나 동료들을 초대해 담소를 나누기에 더없이 적합한 공간이다. 이곳은 단순한 생활 공간을 넘어 음악과 인간관계를 잇는 중심지 역할을 한다. 또한 집 안에는 별도의 방음시설이 완비된 개인 녹음실이 마련되어 있어 홍진영은 작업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이곳에서 음악 작업에 몰두할 수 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이 집은 제게 있어서 단지 부동산이 아니라 지난 시간 동안의 노력과 땀의 결실이에요. 무대 위에서 흘린 땀, 새벽까지 이어진 연습과 녹음, all of that made this space possible 라고 말했다. 이어 그녀는 언제나 저를 지지해주신 팬들 덕분에 이 공간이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더 감사한 마음으로 이곳에서 더 나은 음악을 만들고 싶어요. 라고 덧붙였다. 실제로 최근 홍진영은 신보 발매를 기념하여 자신의 집에서 소규모 파티를 열었다. 가까운 동료들과 업계 지인들을 초대해 직접 요리를 대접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거실 한켠에 마련된 소형 무대에서는 그녀가 직접 기타를 들고 자작곡을 선보이기도 했다. 이날 파티는 단순한 축하 자리를 넘어 그녀의 인간적인 매력과 따뜻한 성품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순간으로 기억되었다. 홍진영의 주택은 약 50억 원에서 60억 원에 이르는 가치를 지닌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그녀가 오랜 시간 동안 음악과 방송 활동에서 쌓아온 성공과 꾸준함을 반영하는 자산이라 할 수 있다.
더불어 이 집은 그녀가 앞으로 펼쳐나갈 또 다른 음악 여정의 출발점이기도 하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홍진영. 그녀의 삶을 담은 이 집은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 아닌 꿈과 노력이 만들어낸 가장 현실적인 결실이자 앞으로의 창작과 도약을 위한 조용한 발판이다. 2위는 장윤정. 트로트 여왕이라는 수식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가수 장윤정은 2000년대 초반 어머나로 전 국민적인 인기를 얻으며 트로트의 대중화에 크게 기여한 인물이다. 이후 초혼, 짠짜라, 있다 있다요, 눈물의 이름 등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명실상부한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으며 지금까지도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활약 중이다. 특유의 따뜻한 음색, 친근한 무대 매너, 그리고 진정성 있는 음악 철학은 장윤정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가수로 만들었다. 이처럼 오랜 시간 정상의 자리를 지켜온 그녀의 삶은 그녀가 거주하는 공간에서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다. 현재 장윤정은 서울 강남의 중심부에 위치한 고급 주택에서 가족과 함께 살고 있으며 약 400제곱미터, 약 120평에 달하는 이 집은 클래식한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실용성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이다. 정제된 외관과 고급 마감재로 구성된 내부는 깔끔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장윤정의 이미지와도 완벽하게 어울린다. 특히 그녀가 애정을 쏟은 부분은 주방과 거실이 자연스럽게 연결된 오픈 구조다. 넓은 공간 안에서 가족들과 함께 요리하고 이야기를 나누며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이 구조는 집이라는 공간을 소통과 공감의 장소로 변화시켜주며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족들과의 유대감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또한 집 한켠에는 아담하지만 정갈하게 가꿔진 정원이 있다. 계절마다 다른 색을 띠는 식물들과 잔잔한 분수가 어우러져 도심 속에서도 자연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이 공간은 장윤정과 가족이 휴식을 즐기며 마음을 다스리는 장소다. 그녀는 무대 위의 화려함과는 또 다른 제 삶의 중심이 이 정원이에요. 가족과 함께 웃고 이야기하며 보내는 이 시간이 저에겐 가장 소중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다. 실제로 최근 한 방송 인터뷰에서 장윤정은 이 집과 관련된 따뜻한 추억을 전했다. 어느 주말 남편 도경완 씨와 아이들과 함께 정원에서 작은 홈파티를 열었다고 한다. 직접 만든 음식과 음악, 그리고 가족의 웃음소리가 가득했던 그날을 떠올리며 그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기분이었어요. 무대 밖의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금 느꼈습니다. 라고 회상했다. 이 집의 가치는 약 60억 원에서 80억 원, 한화 기준으로 추정되며 이는 단지 경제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그녀가 지난 수십 년 동안 음악계에서 이뤄낸 성취를 상징하는 공간이라 할 수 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입지, 그리고 가족 중심의 구조까지 모든 것이 장윤정의 인생 철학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 장윤정의 집은 단순한 거주의 개념을 넘어서 삶의 균형과 음악적 영감을 동시에 제공하는 공간이다. 무대 위에서 수많은 감동을 전해준 그녀는 집안에서는 소박하고 따뜻한 가족의 일원으로서 또 다른 감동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런 점에서 그녀의 삶과 공간은 우리가 진정으로 성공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삶의 단면을 보여주는 귀한 예시라 할 수 있다. 1위는 송가인, 트로트계의 절대적인 인기 스타. 송가인은 단기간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한 인물이다. 미스트롯에서의 압도적인 우승을 계기로 그녀는 전국적인 인지도를 얻게 되었으며 이후 한 사람, 백고동 등 감성을 자극하는 히트곡을 연이어 발표하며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섬세한 감정 전달력과 깊은 음색, 그리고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무대 장악력은 송가인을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만들었다. 활발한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으로 바쁜 일상을 보내는 그녀는 도심을 벗어난 서울 외곽의 한 조용한 지역에 넓고 아름다운 주택을 마련해 일상과 예술, 휴식을 조화롭게 유지하고 있다. 이 집은 약 500제곱미터, 약 150평에 달하는 대형 주택으로 모던한 구조와 따뜻한 분위기를 모두 갖춘 건축미가 돋보인다. 외벽은 천연 석재와 우드 패널로 마감되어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주며 내부는 고급 자재로 세심하게 꾸며져 있어 그녀의 감각적인 미적 기준을 그대로 반영한다. 넓은 거실은 높은 천장과 전면 유리창을 통해 풍부한 자연 채광을 자랑하며 창밖으로 펼쳐지는 정원의 풍경은 하루의 피로를 잊게 해준다. 그녀는 이 공간에서 친구들을 맞이하거나 가족들과 담소를 나누며 편안한 시간을 보낸다. 특히 집안 한켠에 마련된 예술 공간은 송가인만의 특별한 취미와 창작 욕구를 담아낸 장소로 직접 수집한 그림들과 공예품, 팬들에게 받은 선물 등이 정갈하게 전시되어 있다. 최근 그녀는 가까운 친구들을 초대해 자신의 집을 공개한 바 있다. 손님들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포근한 분위기에 감탄을 금치 못했고, 송가인은 이 집은 저에게 단순한 쉼터가 아니라 창작과 회복의 중심이에요. 음악이라는 건 감정과 마음에서 비롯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집은 제 음악의 시작점입니다. 라고 소박하지만 진심 어린 마음을 전했다.
송가인의 집은 단순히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을 넘어서 그녀의 삶과 가치관, 예술적 영혼이 고스란히 담긴 공간이라 할 수 있다. 음악인으로서의 영감은 물론 인간 송가인의 진솔한 모습이 녹아든 이 집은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준다. 도회적이면서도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이 주택은 송가인이 걸어온 길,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상징하는 장소로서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약 50억 원에서 70억 원에 달하는 이 주택의 가치는 단지 경제적인 수치로만 평가할 수 없다. 그것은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 사랑, 노력의 총체이며 그녀가 노래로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온 그 모든 순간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이 있는 이 공간에서 송가인은 오늘도 또 하나의 감동을 준비하고 있다.